이번 주차 리딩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해보도록 할게. 이번 주차 리딩이 그 르페브르의 현대사회 일상성이었잖아. 근데 그거 내용이 결론적으로는 내가 생각했을 때는 자본주의가 우리의 일상을 어떻게 통제하는지를 말을 하고 싶었다고 생각을 했거든, 르페브르가. 근데 나는 이거를 뭔가 현대에서 다시 재해석을 해봐서 현대에서 일상의 지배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생각을 해봤어. 근데 나는 그게 뭔가 AI 알고리즘이 우리 일상을 지배한다고 생각이 들었거든. 뭔가 예를 들자면은 우리가 핸드폰을 항상 켜고 인스타그램을 보고 뭔가 막 쇼츠도 계속 보고 OTT도 되게 많고 음악도 다 추천을 우리 해주잖아, 알고리즘이.
음.
근데 이런 게 뭔가 편하긴 한데 우리의 일상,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그런 취향이 사실 우리의 취향이 아니고 그냥 알고리즘이 만들어진 그런 프레임 안에서 선택을 하는 거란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가 아마 현대적인 일상의 식민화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어.
음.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뭔가 이렇게 추천하는 알고리즘이 우리 일상에서는 편하겠지만 이게 우리를 뭔가 우리 어떤 주체성을 좀 잃어버리게 할 수 있다라고 좀 인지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 너는 어떻게 읽었어?
음. 저는 그 이 책을 보면서 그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대목은 현대 소비 사회가 그 우리의 욕망과 라이프스타일을 좀 스스로 구성한다는 점을 비판적으로 다루고 있는 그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 현대 소비 사회가 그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하는 내용이고, 우리가 그 스스로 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사실은 광고와 패션 산업이 욕망과 그 라이프스타일을 구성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이것은 그 우리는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이미지, 그 상징 사회적 지위를 그 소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저자가 말하고 싶은 핵심은 개인의 그 자기 정체성마저 그 시장 논리 안에서 재구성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 미의 기준, 몸의 형태, 어떤 공간에서 살아야 하는지 같은 것들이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그 시장이 만들어내는 그 규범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 광고 그 이미지들도 단순히 제품을 그 홍보하는 것을 넘어서 그 어떤 이상적인 그 삶과 그 취향을 시각적으로 제시하면서 우리의 욕망을 그 조형합니다. 부르디외가 그 말하는 그 상징적 소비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 제품의 기능이 아니라 그 제품이 그 상징하는 라이프스타일을 소비하는 거고, 그래서 어, 그리고 그 흥미로운 그 대목은 소비 사회는 사람들에게 항상 부족한다는 그 감각을 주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욕망이 충족되면 바로 다음 욕망이 생성되고 이는 끝없이 반복되는 사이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책에서 말하고 싶은 핵심은 현대 소비는 그 단순한 생활용품 소비가 아니고 그 인간의 존재성과 그 일상의 의미를 시장이 어떻게 다시 만들어내는가에 그 대한 사회 문화적 좀 분석라는 그 점에 있어요.
좋아, 좋아. 뭔가 현대의 그런 자본주의에 따라서 우리의 소비도 다 어쨌든 자본주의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번 리딩의 좀 큰 틀의 주제였던 것 같아.
음, 네.
그러면은 이만으로 토론 마쳐보도록 할게.
네.